자, 이번에는 4K 비디오 다운로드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프로그램 설치, 즉 유튜브 영상을 다운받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구글에 접속해 주세요. 방법은 다양한데 일단 구글 기준으로 설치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글에 가서 4K 비디오 이렇게 4K만 쳐도 나와요. 4K 비디오도 DO 다운로드 나오죠. 근데 4K만 쳐도 여기 비디오 다운로드 들어가면은 맨 위에 4K 비디오 다운로더가 나오죠. 이것도 상관없고 이것도 상관없는데, 자, 맨 위에 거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이 화면이 나오죠. 죄송합니다. 수백만 명이 신뢰하는 무료 동영상 다운로더라 그래가지고 이 방법 말고도 인터넷 찾아보면 상당히 많이 있는데 현재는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것 같아요. 다운로드 받기 누르시고요. 그냥 바로 실행을 할게요. 바로 감사하대요. 예, 감사한 대로 쓰시면 되고요. 이 프로그램은 유료 결제 후 쓰실 수도 있는데 상당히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일단 넥스트. 자, 동의합니다. 넥스트. 그냥 여기다 설치됩니까? 넥스트. 선택하지 않고요. Install. 그러면 이렇게 설치가 돼요. 제 지금 컴퓨터에 뭐가 있냐면은 노턴 바이러스 체커 프로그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설치되는 거 보니까 이 안에는 어떤 특정 바이러스라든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니시 누르시면은 일단 다 설치가 된 거고요. 제 바탕화면에 보면은 이렇게 4K 비디오 다운로더가 있습니다. 자, 이걸 따닥 따닥 두 번 누르셔가지고 실행을 해주세요. 따닥. 물론 여러분 컴퓨터는 좀 느리다면 아니면 제 거보다 좀 다른 설정이 잘못되어 있으면 이게 좀 설치가 천천히 될 거예요. 제 거를 잠깐 멈추시고 먼저 설치하세요. 자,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도대체 무엇냐, 이건 어떻게 받는 건지 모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시범을 보여드릴 거예요. 현재 탭 닫고요. 자, 유튜브에 가셔서 강남 스타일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주 사용 방법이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자, 설치도 간단했죠. 특별한 광고도 안 떴습니다. 근데 뜰 수가 있어요. 자기네 그 유료 프로그램 구입하라고 뜨는데 일단 기본적인 거는 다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유튜브 가셔서 강남 스타일 찾을게요. 강남 스타일. 그래서 여기 보면 강남 스타일 나오고요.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소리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소리를 줄이고서 요거를 복사하세요. 좀 더 줄일까요? 여러분들 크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빤 강남스타일. 자, 요 주소를 복사하셔가지고 자, 이걸 잠깐 멈추고요. 이제 복사만 하면 끝나요. 그 상태에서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화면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설명되어 있고요. 링크 복사만 누르시면 돼요. 짠! 누르면요, 내가 복사한 주소에 대한 거를 분석을 해요. 얘가. 어우, 똑똑한 것 같아요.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고화질로 다운받을 수 있고 아주 완전 고화질로도 다 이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리고 이게 제일 고화질이겠죠. 그 다음에 형식을 MKV나 MP4로 받을 수 있는데 저는 MP4가 더 좋습니다. 오디오 추출도 할 수 있어요. MP3로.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MP3 저장도 가능하다라는 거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할 수 있고, 일단 동영상부터 한번 해볼게요. 고화질 중인데 너무 느릴 수 있으니까 일반 480p 고화질로 둘러보기를 누르셔가지고 자신의 폴더 이름 있죠. 홍길남 뭐 이렇게 해서 comdi 안에다가 동영상 파일에다가 저장을 하는데 강남스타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름 바꾸시고 싶으면 MP4는 지우지 마시고요. 앞에 것만 싸이 강남스타일 하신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누르면 어우, 시원하게 다운받아지죠? 이런 식으로 밑에 광고가 뜨는 거예요. 근데 유료 버전 15달러인가 구입하시면은 그냥 광고 없이 쓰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신의 폴더를 가셔서 comdi2 동영상 강남스타일 다운로드 됐죠? 자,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한번 재생이 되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따닥! 기본 플레이어 아니요 누를게요. 자, 어때요? 자, 영상이 받아졌죠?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자, 다운 받을 때 아까 comdi의 폴더가 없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원하는 강좌의 폴더를 미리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자, 아까 이거 있었죠? 이 상태에서 다시 이거를 이걸 없다고 치고요. 지우시면 돼요. 아까 복사한 강남스타일 주소가 있었죠. 다시 링크 복사해서 분석을 할 거예요. 저도 많이 써보진 않았기 때문에 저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이 연구해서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오디오로 바로 추출이 돼요. mp3 거의 원본 품질로 아주 받아볼게요. 자, 상태에서 다시 둘러보기. 여러분 폴더, 저는 그냥 아까 말한 대로 내 폴더 안에 comdi 홍길남 폴더 안에 comdi2에 똑같이 동영상 안에다가 그냥 강남스타일 이거는 그냥 강남, 아이고야, 남스타일 mp3로 받아보는 거예요. 추출! 오, 빠른데요? 엄청난 것 같아요. 자, 다시 자신의 폴더 들어가셔서요. comdi2, 아까 저는 동영상 파일에다 받았으니까 바로 오! 오! 여기 있네요. mp3 있죠? 자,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여러분들 조사해 보세요. 강남스타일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저는 윈도우 10이라서 플레이어가 다른 걸로 뜨네요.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링크 복사. 항상 미지의 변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받아서 자, 그냥 오디오 추출인데요. 한 단계만, 이거 3.8 맞는데? 왜 그럴까요? 둘러보기. 여기다 다시 강남으로 해가지고 추출. 이번엔 성공하기를. 아니요. 아, 제가 성급했어요. 이걸 기다렸어야 되네요. 여러분들 주의하세요. 이 추출, 즉 동영상 파일을 mp3로 변환하기 때문에 시간을 줘야 되는데 제가 얘한테 시간을 안 줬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충분한 시간을 주셔야 돼요. 뭐 완벽할 순 없죠. 성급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천천히 보셔요. 이거 되면 안 되면 진짜 저 다시 떠야 돼요. 동영상. 자, 보세요. 다 됐습니다. 그랬더니 강남 스타일 이건 아까 실패한 거고요. 지울게요. 삭제. 그리고 강남으로 했죠. 저는. 타닥! 두 번 누르셔가지고 재생이 돼야 되는데 오! 오! 됐죠? 혼자 왜 이럴까요? 하여튼 기다리셔가지고 동영상과 바로 mp3를 둘 다 다운받을 수 있다라는 이 4K 비디오 다운로드. 일단 현재까지는 추천이요. 나중에 이게 무슨 이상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하루 이틀밖에 안 써봤기 때문에 여러분도 써보시고 잘 활용하세요. 끝!